오늘은 십일월 십삼일 오전 열한 시를 막 넘기고 있습니다. 아, 오늘은 조국 씨에 대한 검찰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잠시 생각하기로 하겠습니다. 어제 그저께 그 부인 정경심 교수가 먼저 번에 불구속 상태에서 동양대학교 표창장을 위조한 혐의 그 한 건으로 불구속 기소가 됐는데, 그 뒤에 구속되고 조사를 받고 그리하여 어제 그저께 열네 개의 새로운 범죄 사실을 추가로 검찰이 기소를 했습니다. 이 열네 개의 자본시장법 위반, 증거인멸, 무슨 업무상 횡령, 이 모든 이 범죄 사실 중에 상당 부분에 조국 씨와 공범 관계에 있다는 것이 그 공소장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이는 그 공소장에 조국이 공범이라고 표시 안 돼 있다 이렇게 말하는 이가 있는데, 공소장 표기에 있어서 A 피고인이 B와 와 관계에 있어서 B가 공범이고 그리하여 이러이러한 일을 했다, 요렇게 공범이 B다 요렇게 표시해야 A와 B가 공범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A는 B와 이러한 문제들을 상의했다, 의논했다, 사전에 보고했다, 이미 알고 있었다, 그러면 이게 공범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이 주요한 열네 가지 중에 상당 부분에 그렇게 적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고스란히 조국 씨가 수사를 받고 영장 청구될 때 그게 그대로 공범관계로 인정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조국이 부인과 공모하여 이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번에는 조국 씨가 부인과 관계되는 요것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가 민정수석 비서관으로 있을 때에 아주 도드라지게 드러난 직무유기, 직권남용 혐의가 있는 사실들이 지금 밝혀져 있는 것만 하더라도, 첫째, 금융위원회 국장이었던 유재수 씨, 최근까지도 부산시의 경제부시장으로 있었던 사람이 그 재직 중에 업자들로부터 어마어마한 뇌물을 받았다. 이게 민정수석실에 있는 이 감찰실에서 감찰 활동을 통해서 이 사실이 적발됐는데 이걸 그냥 묻어버렸습니다. 징계 회부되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검찰이 이 부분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언론과 피의사실 공표죄 때문에 이걸 완전히 차단되어 있지만은 상당 부분 그 유죄가 증거가 확보되어 있으라 생각합니다. 이 상당 부분 압수수색도 이미 이루어졌고, 또 하나 명백하게 민정수석 비서관으로서 관련이 있는 것이 동부지검에서 환경부 산하 기관의 임직원들을 임기가 도래, 도래하지 않았는데 속아서 쫓아내고 거기에 새로운, 새로운 캠코더 인사를 이렇게 내리꽂는 그 과정에서 여러 불법 행위가 있었다. 그래서 환경부 장관 김은경, 그리고 청와대 인사수석 비서관 밑에 비서관 신모라고 하는 여비서관, 이 두 사람만이 불구속 기소된 상태에 있는데, 김태우 이 수사관의 여러 폭로에는 당연히, 당연히 인사수석, 그리고 이걸 검증을 맡고 있는 민정수석까지 다 관련이 있다고 하는 증언이 돼 있다고 우리는 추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유재수 사건, 그 다음 환경부의 블랙리스트 사건, 이걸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어, 전 정권의 김기춘 비서실장, 우병우 민정수석이 블랙리스트로 이와 유사한 일로 지금 옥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균형을 생각하더라도 이건 절대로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고 검찰은 이 부분을 반드시 이 조국의 범죄 사실에 추가하라고 생각합니다. 만일 안 한다면 그건 검찰이 이상한 것이죠. 검찰이 문책 대상이 되는 것이죠. 국민들로부터. 이 부분이 추가돼서 조국은 구속영장에 청구될 것이다. 그리고 반드시 영장은 발부될 것이다. 왜 발부돼야 하느냐? 우리 형사소송법에 법관의 영장 발부 그 규정을 보면 범죄를 저질렀다고 의심만, 의심할 만한 사유가 있을 때, 그러니까 뭐 확정적 증거가 아니고 의심할 만한 사유가 있을 때, 지금 조국 씨의 경우에는 의심하, 의심할 만한 사유를 훨씬 넘는 그 확정적 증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있고, 그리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때, 이 조국 씨의 경우는 증거인멸의 우려가 백 퍼센트 있다고 법원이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러냐? 현재의 태도로 봐서 전부 깡그리 부인하고 있거든요. 깡그리 부인한다. 이번에 부인이 구속되고 난 다음에 에스엔에스에 그의 심경을 밝히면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로 나도 재판에 회부될지 모른다는 이런 글을 남겼어요. 그러니까 이 글을 유추해보면 모든 걸 부인에게 넘긴다, 떠넘긴다 하는 그러한 태도를 엿볼 수도 있고, 이래서 법원이 판단컨대는 이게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는 그게 딱 해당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영장 발부는 백 퍼센트 확실하다. 나는 이 단계에서 조국 씨에게 다시 한번 건의하려고 합니다. 이게 모든 일이 자업자득입니다. 스스로 자초한 일입니다. 그리고 너무 큰 꿈을 갖다 보니까 이런 일들을 소홀히 했다고 하더라도 그거는 오롯이 그대의 잘못입니다. 조국 씨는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특검 수사를 앞둔 그 시점에서 에스엔에스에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오직 한 사람 때문에 오천만 국민이 고통을 받는다. 아주 간단하게 한 줄로 쓴 글을 발표한 일이 있습니다. 나는 지금 이 시점에서 조국 당신 한 사람 때문에 압도적 다수의 국민들이 이게 언짢아하고 기분 나빠하고 이게 좌절하고 그 다음에 이 살맛이 떨어진다. 이런, 이렇게 다수 국민들을 이런 상태로 몰아넣었다. 당신 어떻게 생각합니까? 조국 씨는 지금 이 단계에서도 그의 원대한 꿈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저는 유추합니다. 에스엔에스 글에서 이 모든 일은 자기 와이프, 부인의 일도 공정한 재판 절차를 거쳐서 이것을 정면으로 돌파하겠다. 이런 신경을 쓴 것에 비해서 그의 원대한 꿈, 그 원대한 꿈이 뭔지 되게 추정할 수 있는데 그걸 아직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꿈이 이루어지려고 한다면 어떻게 됩니까? 제가 건의합니다. 구속되고 재판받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모든 것은 내 책임이다. 역사와 국민 앞에 나는 석고대죄하겠다. 이런 자세로 이렇게 반성하고 어떤 의미에서 참회하는 자세로 내가 공직에 발을 디뎌가지고 이거 나와 내 가족들이 국민들을 절망 좌절시키는 이런 일을 겪었다. 사건의 유무죄를 떠나서 나는 고위공직자로서 내 소임과 내 주변 관리를 잘못했다. 이건 국민에게 죄를 짓는 것이다. 이런 태도로 이 재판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민심이 어느 날 그만하면 석고대죄가 충분히 했다. 이런 시간이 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간을 기대해서가 아니라 이 땅에 태어나서 좋은 집안에서 좋은 학교 나와가지고 좋은 학교 교수까지 하고 그리고 함부로 대통령 측근이 되고 민정수석 비서관이 될 수 있습니까? 확률로 따져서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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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운 그런 관문을 거쳐서 그 자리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르는 큰 책임, 노블레스 오블리주, 다른 사람은 안 지켜도 그대만은 지켜야 할 그런 도덕적 책무를 생각하더라도 지금 석고대죄하는 마음으로 이 사태에 임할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